아끼는 내 차 사고 팔 땐 아차, 아차, 아차!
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지프 그랜드 체로키 3.0 디젤 오버랜드 서밋 WK2 차량입니다. 2017년 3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12만 2천 킬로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 1인 신조 차량인데요. 저희 아차에서 차량 구매하시면 6개월 만 킬로까지 엔진 미션 무료 보증해드리고 있습니다. 차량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탑쪽 보겠습니다. 탑쪽에 선루프 roof rack 있고요. 전면 유리 보겠습니다. 유리 보면은 스크래치 스톤 칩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본넷도 보면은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 관리 상태 좋습니다. 범퍼 쪽 보겠습니다. 전방 센서 레이더 들어가 있고요. 헤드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운전석 앞쪽 휠 보겠습니다. 휠 보면은 휠 컨디션 좋은 거 확인되고요. tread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7.52로 90% 남았습니다. 사이드 미러 보면은 컨디션 좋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봤을 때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그리고 뒤쪽 휠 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좋은 거 확인되고요. 트레드 측정해 볼게요. 0점 맞췄고요. 7.54로 90% 남았습니다. 뒤에 보면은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 테일 램프 양쪽 깨짐 없습니다. 트렁크 보겠습니다. 전동 트렁크고요. 그리고 내부 보면은 공간 널찍하고 관리 상태 좋습니다. 보조석 측면 보겠습니다. 뒤쪽 휠 보면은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좋은 거 확인되고요. 도어 쪽 보겠습니다. 보조석 측면 도어 쪽도 문콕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후측방 경보 시스템 있습니다. 사이드 미러 컨디션 좋고요. 보조석 앞쪽 휠 보면은 휠 네 쪽 다 컨디션 좋습니다. 타이어 네 쪽 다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시트 먼저 보겠습니다. 1열, 2열 보면은 짙은 브라운 색상 시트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보조석에 전동 시트 있고 운전석에 메모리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쪽에 보면은 하먼카돈 스피커 있습니다. 내부 옵션 보겠습니다. 내부 탑승했고요. 앞쪽 계기판 보면 주행거리 12만 2,764km 확인했습니다. 핸들 보겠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블루투스 있고요. 뒤편에 paddle shift 있습니다. 그리고 전동 핸들 들어가 있고 작동 잘 되고요. 위에 보겠습니다. ECM 룸미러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탑 쪽에 보면은 선루프 있습니다.
선루프 작동 잘 되고요. 앞쪽에 모니터 보겠습니다. 보면은 안전 보조장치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그리고 1열에 통풍 열선 시트 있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후진기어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밑에 보겠습니다. 보면은 오토 스탑 버튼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USB AUX 단자 있고 시가잭 사용 가능합니다. 밑에 보면은 컵홀더 있고요. 주행 모드 조절 가능하고 서스펜션 조절 버튼 있습니다. 2열 보겠습니다. 2열 탑승했습니다. 앞쪽에 보면은 에어컨 송풍구 있고요. 밑에 보면 USB 단자 있고 2열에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보면은 코일 매트 깔려져 있고요. 시트 보겠습니다. 시트 상태 쭉 봤을 때 관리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중앙에 보면은 컵홀더 들어가 있습니다. 위에 보면은 썬루프 2열까지 있습니다. 엔진룸 보러 가겠습니다. 엔진룸 보겠습니다. 엔진룸 내부 봤을 때 관리 상태 좋은 거 확인되고요. 엔진 소리 일정하고 좋습니다. 하부 점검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먼저 보고 오겠습니다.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뒤쪽 타이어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부식 유격 이탈 없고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앞쪽에서 엔진 미션 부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언더커버로 가려져 있어서 위쪽에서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도 같이 참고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반대편 보겠습니다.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찢김 갈라짐 없습니다. 차량 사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차량은요, 지프 그랜드 체로키 3.0 디젤 오버랜드 서밋 WK2 차량이었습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차량 컨디션도 좋은 거 확인했는데요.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담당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차량 번호도 같이 알려주시면 더 좋다고 합니다. 저희 아차에서는 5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타보시고 결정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